음, 예, 오늘은 나의 진정한 친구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중국 고전에 나오는 백아는 예, 거문고를 잘 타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의 친구 종자기는 예, 그의 연주를 듣기를 즐겨했다고 합니다. 예, 백아가 가야금을 타면서 높은 산에 오르는 상상을 하면 어, 종자기는 말하기를 아, 높은 지고 우뚝 솟은 태산이여 하고 맞장구를 쳤다고 합니다. 또 백아가 흐르는 강물을 생각하면서 가야금을 연주하면 종자기는 의기양양하게 흘러가는 것이 마치 장강이나 황하의 느낌과 같구나 라고 맞장구를 쳤다고 합니다. 이처럼 백아가 어떤 곡조를 생각하면서 가야금을 연주하면 종자기는 바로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예, 어느 날 백아가 태산 북쪽으로 놀러갔다가 갑자기 만난 폭우에 바위 동굴 밑에서 비를 피하면서 하염없이 내리는 비를 보면서 마음이 슬퍼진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백아가 그때 일을 생각하면서 거문고를 타기 시작했다고 하죠. 그러자 종자기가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늘따라 아주 슬프게 내리는구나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백아가 태산이 무너지는 걸 상상하며 거문고를 탔습니다. 그러자 종자기가 말하기를 무심한 태산이 어찌하여 넘어지는가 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백아는 종자기가 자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아챈다는 사실을 알고는 거문고를 내려놓으며 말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대단하네. 자네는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라네. 자네는 나의 거문고 소리를 듣고 내가 마음먹고 상상하는 것을 모두 알아채는구나. 자네 같은 친구가 이 세상에 있는 한 내가 언제라도 친구를 위해 거문고를 연주하겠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후 종자기가 죽은 후에 백아는 거문고를 내던지고 한 번도 거문고를 타지 않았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우화는 마음까지 이해하는 친구들의 우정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나의 연주를 듣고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내 속에 존재하는 또 다른 나 역시 백아와 종자기 이상으로 나의 감정과 마음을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존재하는 무의식 자아는 일상생활 속에서 그 존재 자체가 무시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누구나 전혀 상반된 자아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곧 우리의 의식과 우리의 잠재의식입니다. 예, 우리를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우리를 컨트롤하는 것은 우리의 잠재의식입니다. 예, 우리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잠재의식으로 하여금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 나가라고 지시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잠재의식을 다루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로 해결된 문제가 아닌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나는 내년도에 빌딩을 가진 부자가 될 거야 하고 마음속에 다짐을 하고 의지를 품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내년에 빌딩을 가진 부자가 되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나의 의지는 그 반대의 생각을 가져옵니다. 아니, 아직 집 한 채도 없는 내가 무슨 수로 내년에 빌딩을 가지게 된단 말인가 하고 반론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가 가진 의지보다 앞서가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서 상상하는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상상하는 힘은 항상 우리가 가진 의지보다 앞서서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암시의 저자 에밀 쿠에는 의지와 상상이 서로 일치하면 그 힘은 더해진 만큼이 아니라 곱해진 만큼 커진다라고 말하겠습니다. 즉, 우리의 잠재의식은 명, 어떤 명령에 하달되면 그 명령에 대한 결과를 도출하기 위하여 움직이게 되는데, 에밀 쿠에에서는 아래와 같이 긍정적인 질문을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 가운데 자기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아, 왜 하필이면 나야? 왜 나는 이런 병에 걸린 거지? 나는 왜 더 좋은 직장을 구하지 못하는 거지? 왜 나는 데이트도 못하는 거지? 이런 식의 질문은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런 식의 질문은 답이 없기 때문에 잠재의식이 공회전을 하면서 에너지만 소비하게 만들 뿐이고, 같은 질문을 바꾸어 잠재의식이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아래와 같이 질문을 바꾸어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일까? 어떻게 해야 이 병이 나을 수 있을까? 어떤 능력을 갖추어야 내가 좀 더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을까? 데이트를 잘하려면 어떻게 상대방의 호감을 주어야 할까? 이런 방식으로 꾸준히 자신에게 긍정적인 질문을 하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뭔가 새로운 해결책을 찾기 위하여 움직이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